안녕하십니까? 김포와 인천공장 전문 김포 월드 부동산입니다. 비가 오고 더위가 좀 나아졌나 했는데 다시 더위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포시 통진읍 동을산리에 위치한 공장입니다. 매물 번호는 이공이삼일 번으로 계획관리지역 공장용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천오백삼십육 제곱미터 사백육십오 평이며 본 건물은 백사십오 평 규모입니다. 가설 천막 약 백오십 평과 별도 사무동 십 평도 함께 사용 가능합니다. 법정 주차는 없지만 실제로는 넉넉히 주차할 수 있습니다. 동향 건물로 해가 잘 들고 별도의 관리비는 없습니다. 전기는 사십 킬로와트 인입되어 있어 제조업 등 다양한 업종에 적합합니다. 층고는 칠 미터로 삼 톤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십일 톤 차량까지 진입이 가능해 물류 이동도 편리합니다. 건물은 일반 철골 구조로 튼튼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입주는 시월 초부터 가능하며 사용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화장실은 한 개 있으며 사무동 공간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증금은 사천만 원, 월 임대료는 사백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주변 환경이 쾌적하고 공장 뒤편이 트여 있어 개방감이 좋습니다. 시세 대비 저렴한 조건으로 나온 알짜 매물이라 추천드립니다. 김포 통진 지역에서 합리적인 공장을 찾으시는 분께 적합합니다. 자세한 상담은 김포월드 부동산 공삼일 구백구십칠 칠천칠백칠십삼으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현장 확인 시 더욱 만족하실 거라 확신드립니다.